저게 뭐예요? 저 흔들거리는 거. 저 보세요. 저거 소나무겨우살이 송라입니다. 자, 발견. 자, 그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여기, 여기도 있죠? 여기도 있죠? 그리고 어, 어디냐? 여기도 또 뒤에 흔들거리죠. 이것도 흔들거리고, 요, 그리고 이거 어디냐? 어, 어디서? 어, 저기, 저기. 요거. 요거 송라입니다. 요걸 뺏었습니다. <laughs> 나무가 작거든요. 보세요. 나무가, 나무는 큰데요. 높진 않아요. 근데 딱 밑에만 딱 있어요. 위는 없고. 위에만 있으면 올라가는데 못 따겠습니다. 버리겠습니다. 보세요. 이쪽, 이 나무에 송라 떨어져 갖고 이 쪼꼬만 나무도 또 송라 붙었어요. <laughs> 보세요. 엄청 붙어붙는데 이거 이거 좀 뜯어가면 되겠어요. 여기에. 오케이. 좀 뜯어가겠습니다. 송라. 맞아요. 저 송라 맞죠? 송라요. 오케이. 자, 보세요. 이 나무 송라 있습니다. 이 나무. 그래서 저기 저, 저 밑에 있는 가지 하나만 베어갖고요. 가지 하나 베어갖고 있는 거 많이 있는 거 따, 따겠습니다. 자, 저 나무에 있는 거 가지만 하나 베어요. 가지만. 에이, 좀, 여기 좀 있는 것 같은데 조금만 웃는 것 같아요. 백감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올라가기 너무 위험하고 그래서요. 가지 하나 베어갖고 따겠습니다. 보세요. 좀 있죠? 요, 좀 싫어합니다. 예, 보세요. 요, 이거 봐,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, 이거 송라 맞잖아요. 이거. 그죠? 여기 요 눈금 하나가 일 년입니다. 이거. 그러니까 이거 오래 자란 거죠. 예, 이거 좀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주웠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데요. 그 야구공 하나 더 큰데요. 하, 이 정도면 술 한 병 거뜨려 담그죠. 오케이, 그럼 가, 가, 가겠습니다. 이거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이거, 이거 좀 드릴게요. 예, 이거 저는, 저는 누구 드리는 걸 좋아했고요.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예. 아, 송라 발견. 뭐, 에? 예, 좀 여기 좀 있는 것 같아요. 자, 보세요. 여기. 이거 맞아, 요거. 요거 송라입니다. 자, 위로 한번 또 볼까요? 요거 송라 있고요. 어, 조금만 끄면 돼요. 예. <laughs> 안 따겠습니다. 자, 이 나무 송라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요, 그죠? 요, 요거 송라입니다. 원대. 이 나무도 송라 있습니다. 소나무겨우살이 송라. 볼까요? 자, 올라갑니다. 여기 있죠. 요거. 그리고 또 올라가 볼까요? 여기 있죠. 요거 많죠. 그리고 여기, 오, 좀 되는데요? 여기 좀 있고요. 여기 있고, 여기 있고, 좀 되겠어요.
아, 저 보시면요, 저거요. 자작나무. 자작나무에 송라가 붙어있죠. 저 보세요. 그죠? 그럼 뭐예요? 자라, 자라. 저 엄청 높거든요. 따, 따서 오면 돼요. 높아요. 안 따겠습니다. 아, 저거 보세요. 저게, 이게 저거요. 자작나무. 자, 보시면요. 자작나무에, 자, 신기한 거 보여요. 신기한 거. 자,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죠? 이거 송라, 송라. 자작나무에 송라가 떨어져 붙었어요. 엄청 크거든요, 저. 그죠? 크죠, 저거? 너무 높아, 너무 높아. 와, 버리겠습니다. 안 땁니다. 제가 저거 이름 지었어요. 자라. 잠자라가 아니고 그냥, 그냥 자라입니다. 자라.